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대치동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영국에 있는 에딘버러 대학교에 가서 테솔 석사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제일 받았던 충격이 뭐였냐면 교수님이 저한테 그리고 학생들한테 그래서 너의 생각은 뭔데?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 생각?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유럽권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영국권에 있는 친구들은 너무 자유롭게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어? 저거 좀 웃긴데? 왜 저런 거를 자신감 있게 말하지? 그런데 아시아권에 있는 친구들은 꿀먹은 벙어리예요. 아무 말도 못해요. 그때나 지금이나 한국의 영어 교육 현실은 바뀐 점이 없어요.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꾸구에서 영국 초등 커리큘럼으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홍션 강사입니다. 현재 영국에 거주 중이고 영국 에딘버러 대학교에서 테솔 석사를 졸업하고 영국 초등학교에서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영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께서는 한국 영어 교육과 영국 영어 교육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대치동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영국에 있는 에딘버러 대학교에 가서 테솔 석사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제일 받았던 충격이 뭐였냐면 교수님이 저한테 그리고 학생들한테 그래서 너의 생각은 뭔데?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 생각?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근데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유럽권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영국권에 있는 친구들은 너무 자유롭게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어? 저거 좀 웃긴데? 왜 저런 거를 자신감 있게 말하지? 그런데 아시아권에 있는 친구들은 꿀먹은 벙어리예요. 아무 말도 못해요. 자기 의견을 말하는데 난 의견이 없는데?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서 아, 우리 교수님 왜 자꾸 내 의견을 물어보지? 나는 여기에 비싼 돈 주고 등록금 이렇게 많이 내고서 왔는데 왜 선생님이 나한테 가르쳐주는 지식이 없고 왜 자꾸 내 의견을 <laughs> 바라보는 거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때는 저는 굉장히 이해를 못하고 아, 이거 되게 힘들다 그랬었는데, 제가 영국에서 거주한 지 한 이십 년이 지나고 영국에서 아이들한테도 영어 수업을 하고 이제 꾸구에서도 이제 영어 수업을 하는데 이게 정석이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뭐든지 시험 위주로, 결과 위주로, 뭐든지 속성으로 빨리빨리 빨리 해야 되고 점수가 좋게 나와야 되고 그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하지만 영국에서는 시험 위주가 아니고 아이들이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할 수 있고 그 기초공사를 바탕으로 해서 파닉스를 이 년 동안 과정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스펠링 규칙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문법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reading, writing 이런 거를 나중에 아이들이 대학교에 가서도 그거를 에세이를 쓰고 발표를 할 때 아주 잘할 수 있게 되지만, 한국에서는 뭐든지 시험 위주, 시험으로 가기 때문에 나중에 막상 대학교에 가서는 실질적으로 자기가 에세이를 영어로 쓰거나 발표를 하거나 그럴 때 많이 막히는 부분이 있겠죠.
한국에서도 파닉스를 배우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한국 파닉스에 대한 그 문제점도 좀 있을까요?
한국의 학부모님들은요, 대부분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면 파닉스를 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학원에서도 조차 단기 파닉스 완성반 이렇게 광고를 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죠. 보통 유명 교재들을 선택을 해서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몇 개월 안에 끝낸다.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쓰고 채점해서 맞고 쓰고 채점해서 맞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모든 걸 속성으로 하려고 하고 파닉스도 그냥 뛰고 그 다음 단계로 다른 거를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 다음 단계로 뭘 갈까요? 바로 단어 외우기로 가요. 영국에 있는 초등학교 학생들도 이 년 동안 긴 과정을 통해서 파닉스를 체득화하는데 한국에서는 무조건 속성으로 가려고 하니까 사, 오 개월 만에 파닉스를 뗀다, 그 개념으로 그냥 책 위주로 떼는 수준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영국 초등학교에서는 파닉스 과정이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과정으로 이 년 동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그 교육을 받게 된 이유는 뭐냐면 영국 아이들의 문해력이 굉장히 낮다는 것을 영국 정부가 발견하게 됐어요. 그게 천구백구십 년도였는데 그때 이후로 아이들에게 이천칠 년도에 영국 정부가 이 년 동안 파닉스 교육을 의무로 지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영국 아이들이 파닉스 교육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아이들이 문해력이 굉장히 높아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한글을 배울 때 보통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런 식으로 배웠잖아요. 아야, 어여, 이오. 그렇지만 이제는 한글 파닉스라고 해서 그, 아, 가, 느, 아, 나, 드, 아, 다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영어도 원래 순서는 알파벳 순서대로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아, B, 크, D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의 소리와 문자 이 대응 관계를 아이들이 잘 알고 있어야지 문해력이 키워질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 그 영국 파닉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영국 초등학교에서는 아주 간단한 씨브이씨, consonant, vowel, consonant, 자음, 모음, 자음 결합의 단어들을 읽고 쓸 수 있는 조합, 그거를 먼저 가르치고 난 다음에 이중 모음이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삼중 모음, 그 다음에 스펠링 규칙 이런 식으로 가고 있거든요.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파닉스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뭐로 가요? 발음 기호표 보는 법을 또 배워요. 왜? 중고등학교 때 단어를 또 읽어야 되니까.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발음 기호표 볼 필요가 없어요. 영국 초등학교 아이들은요, 파닉스 공부를 하고 나서 사운드 차트라는 것을 어떻게 읽는지 그거를 또 배워요. 그거를 하면서 스펠링 규칙을 배우거든요.
그렇게 해서 공부한 친구들은 발음기호표 몰라도 파닉스 원리를 적용하고 발음기호표 보는 법, 스펠링 규칙 이걸 다 통합적으로 조합을 해서 단어를 쉽게 읽고 쓸 수가 있게 되어요. 영국 초등학교에 가면 실제로 벽면에 크게 사운드 차트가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영국 초등학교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책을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거나 책을 읽다가 막히는 단어가 나오면은 사운드 차트를 보고 아이들이 스스로 조합 능력을 키워서 어떻게 읽는지 힌트를 삼아서 읽게 되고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수업을 영국 초등학교 영어 단어 암기법 수업이라고 해서 하고 있거든요. 같이 하는 친구들이 파닉스 공부를 길게 하면서 파닉스 기본기가 잘 잡혀져 있잖아요. 거기에 스펠링 규칙을 하고 사운드 차트 보는 법을 하니까는 이 아이들이 신세계가 된 거예요. 너무 쉽대요. 너무 재밌대요. 학교에 가면은 다른 친구들은 발음 기호표를 보면서 열심히 단어를 쓰면서 공부하고 외우고 하는데 이 친구들은 그걸 왜 하지? 이런 신세계가 있는데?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하고선 그냥 쉽게 쉽게 단어를 외운대요. 하지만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파닉스를 속성으로 떼기 때문에 그 능력이 잘 안 키워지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영국 초등학교에서 사용되는 체계적이고 명시적인 파닉스 교육법이 한국에서는 잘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유명 교재들도 Analytic Phonics, 분석적 파닉스 교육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아이들이 파닉스 교육을 할 때 습득 속도가 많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영국 초등학교에서는 일 학년 과정이 끝날 때쯤 되면은 전국적으로 파닉스 screening test, phonics screening check이라는 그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읽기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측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십 점 만점에 삼십이 점이 커트라인이에요. 그래서 스무 개는 진짜 단어, 스무 개는 가짜 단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짜 단어는 잘 읽는데 가짜 단어는 잘 못 읽는다 그러면은 그 아이는 파닉스 기본기가 제대로 잡혀져 있지 않은 친구예요. 한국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제가 이 테스트를 하는데 한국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영국 초등학교 아이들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이 점이 커트라인인데 한국 아이들은 이십 점 이상이 나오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영유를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도 이십 점 언저리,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파닉스를 뗐대요. 그리고 파닉스 책도 다 뗐고 뭐든지 다 마스터했고 어느 에이알 지수 레벨도 다 가고 했는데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는 점수가 오 점대 미만인 친구도 나와요. 그런 친구들 보면은 진짜 단어는 기가 막히게 잘 읽어요. 근데 가짜 단어는 진짜 못 읽어요. 그거에서 이 아이가 파닉스 기본기가 제대로 됐다 안 됐다를 구분할 수 있는 거죠.
파닉스 교육을 장기적으로 배운다고 했을 때 혹시나 성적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파닉스 수업을 시작할 때 단기로 끝날 생각으로 들어오세요. 근데 수업을 하면서 어? 그냥 단순한 파닉스 수업이 아니네? 그런 거를 부모님 스스로도 느끼세요. 제가 파닉스 교육을 할 때는 그냥 단순한 철자와 음가 대응 관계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파닉스 플러스 사이트 워드 같이 들어가고 아이들이 그거를 조합해서 읽을 수 있는 능력까지 키워주거든요. 그래서 제 파닉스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 개월만 돼도 짧은 문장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커져요. 저랑 같이 꾸준히 파닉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reader's book, 그 다음에 문법, 그 다음에 스펠링 규칙 이렇게 온 친구들이 있거든요. 한 이, 삼 년 동안 꾸준히 해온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을 보니까 파닉스 수업을 하면서 많은 것을 터득을 했어요. 그냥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이 친구들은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쓸 수 있는 능력이 커져서 학교에서 단어 시험을 보면은 그냥 쉽게 만점을 받아온대요. 어머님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만점을 받았어요? <laughs> 가기 전에 공부를 열심히 하나요? 아니요. 제 애는 공부 안 해요. 공부 안 하고 가서 시험 보는데 그냥 만점 받아오더라고요. 시험 보기 전에 한번 쓱 본대요. 그 아이가 쓱 보고선 무엇을 하느냐? 수업 시간에 배웠던 파닉스 원리 그리고 스펠링 규칙을 적용해서 스스로 그 조합 능력을 머리로 터득한 것을 그냥 들리는 대로 쓸 수 있는 거가 된 거예요. 최근에 한 친구 어머니께서 후기를 써주셨는데 이 친구의 다른 친구가 넷플릭스라는 단어를 못 써가지고 제 제자가 그 단어를 그냥 소리 나는 대로 들리는 대로 써봤대요. 써서 이렇게 보여줬더니 맞은 거예요. 친구가 야, 너 이거 어떻게 썼어? 난 이게 안 써지는데? 아니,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쓰면 되는데 이걸 왜 못 써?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잘 듣고 쓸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파닉스다.
선생님께서 가르치는 파닉스 교육은 좀 어떻게 다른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영국 초등학교에서 사용되는 Systematic Synthetic Phonics, 체계적이고 명시적인 파닉스 교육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제 수업을 들을 때 좀 더 영어에 노출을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영어 백 퍼센트 수업을 하려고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보조적으로 한국말도 조금 해주기는 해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파닉스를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아이가 스스로 직접 확인할 수 있게끔, 내가 알고 모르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게끔 아이들한테 소리를 들려주고 써보라고 해요. 써보는 과정에서 틀리는 과정이 있으면 교정 작업이 들어가고, 만약에 아이가 단어를 읽으라고 했는데 단어를 콩글리시로 읽었다 하면은 그것도 교정 작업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은 우리 보통 밀크 하면은 일음절 단어거든요. 한국 친구들이 오류가 뭐냐면은, 자, 얘들아 이거 한번 해보자 하고서는 밀크 하면은 아이들이 밀크 해버려요. 밀크 하면은 어 그거는 아닌데. 자, 분명 밀크는 뭐예요? 일음절이랬어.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했어요? 이음절로 밀크 했어요. 그럼 친구한테 말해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손뼉 쳐볼까? 밀크 이렇게 해야 될까? 아니면 밀크 해야 될까? 그러면 스스로 아이가 아, 선생님 이거였네요 하고서 밀크 하고 아이가 스스로 몇 음절인지도 알게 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가 수업 시간에 부담감 없게 모르는 것을 확인하고 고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단어 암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스펠링 규칙을 배우고 그거와 더불어 그 단어의 어원이 어디에서 왔는지까지 봐줘야 돼요. 예를 들면은 우리 씨에이치는 발음이 어떻게 날까요? 치 사운드가 되잖아요. 치 사운드가 되는 거는 그냥 고대 영어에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치 사운드가 아니고 샤넬, 부쉐론, 샹들리에 이런 단어들은 씨에이치인데 sh 사운드가 돼요. 씨에이치인데 에스에이치, sh 사운드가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무도 생각 안 해봤죠? <laughs> 그 이유는 이 단어들은 프랑스에서 온 거예요. 프랑스에서 왔기 때문에 이 단어들은 sh 사운드가 돼요. 자, 근데 씨에이치인데 크 사운드가 있어요. Christmas, chemistry, chemist. 이건 어디서 왔을까요? 이거는 그리스 어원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세부적인 것까지 알고 있으면 단어를 외울 때 그냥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것까지 다 조합해서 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발음이 변하는구나. 그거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장기적으로 단어를 외울 때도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잘 이해를 하고 흡수를 할 수가 있겠죠. 꾸그에서 영어 수업을 하면서 거의 이, 삼 년 동안 꾸준히 저와 함께 달려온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님들에게 이제 아이들이 고학년이 되고 이제 중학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신 공부를 좀 도와줘야 될까요? 하고서 물어봤더니 어머님들 반응이 의외였어요. 그냥 내신 공부 안 해줘도 된대요. 지금 선생님 커리큘럼이 좋고 선생님이 하시는 방식대로 가는 걸 아이가 즐거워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쭉 가주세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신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제 소신대로 영국 초등 커리큘럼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영어를 꾸준히 가르치기로 했습니다.